안녕하세요. 오늘은 베트남 가서 절대 하면 안 되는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물을 마실 때 물병 뚜껑을 열고 마시면 안 됩니다. 물병 뚜껑을 열면서 다른 사람에게 물을 제공하는 행위는 매우 무례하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몸 부분을 가리키는 손가락으로 사람이나 물건을 가리키면 안 됩니다. 베트남에서는 몸 부분을 가리키는 것이 불손한 행동으로 여겨져 사람들 간의 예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초대받은 집에서 신발을 벗지 않으면 안 됩니다. 베트남 문화에서는 집안에 신발을 들고 들어가는 행동이 불쾌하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교통체계가 혼잡하므로 보행자도 횡단보도에서 안전을 기다려야 합니다. 다섯 번째, 종교적인 건물이나 사원에서는 무릎과 어깨가 드러나지 않는 옷차림을 해야 합니다. 이렇게 주의할 사항들을 숙지하고 베트남을 여행하면 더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을 것입니다.